다들 안녕하세요. 이토입니다. 어... 댓글 챌린지에서 목소리 공개가 팔백, 공개를 팔백 개로 넣었었는데 팔백 개가 넘어서 이렇게 목소리가 담긴 녹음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런 게 처음이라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요즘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평소에는 그냥 방학이고 학원도 안 다니고 하다 보니까 그냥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가족들이랑 여행을 다녀왔는데 와, 제가 한 네 시쯤에 자서 열두 시에 일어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 와, 네 시에 일어나서 네 시에 일어나서 한 열두 시 정도까지 속초에 있었어요. 네, 속초에서 바다를 보고 네, 일출을 본 다음에 어, 춘천으로 가서 닭갈비를 먹고 그리고 남이섬으로 가서 구경을 하고 난 다음에 돌아오니까 두 시? 세 시쯤 되더라고요. 그래서 딱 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 푸세카 방에 있는, 있는 분들이랑 같이 푸세카를 잠깐 하다가 씻고 난 다음에 바로 잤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아, 이게 많이 피로, 피곤하더라고요, 진짜로. 별로 피곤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잠을 안 자니까 잠을 안 잔 것, 안 잔 것도 아니었어요. 약간 차 안에서 자긴 했는데 쪽잠을 자긴 잤는데도 졸리더라고요. 그래서 씻고 와서 바로 잤고 잔 다음에 일어나서 또 이렇게 편집을 딱 녹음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언제 올라갈진 잘 모르겠네요. 아마 자막을 안 넣는다면 바로 올라갈 것 같고 넣게 된다면 좀 느리게 올라갈 것 같고 그러네요. 음, 사실 제가 유튜브에 대한 고민이 요즘 많아요. 조금 이제 더 이상은 애교에 흥미가 느껴지지 않기도 하고 편집을 할 시간이 앞으로는 점점 더 없어질 거고 저, 제가 학원을 안 다니긴 하지만 앞으로는 학원을 다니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유튜브를 그만둬야 하나? 라고 생각도 했었고 그랬는데도 어, 저는 여러분들이 좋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게 좋고 여러분들 댓글창에 놀러가서 댓글 달고 여러분들 영상 보는 게 너무 좋아서 아직은 남아있으려고 합니다. 음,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만약에 제가 어느 날에 마침표 유튜브를 접는다고 해도 아, 얘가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했구나. 전에도, 전에도 살짝 얘기했었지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서 드리는 말씀이기도 해요. 음, 녹음을 하고 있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오십팔 분인데 어, 저는 방금까지 자다 일어나서 어, 아마 패턴이 또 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마 한 진짜 해 뜨고 잘지도 모르겠어요. 아, 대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는데 다들 진짜 진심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네, 안녕히 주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녹음을 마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댓글 챌린지 참여해주신 분들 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